물건지 위치 서초구 방배동. 가격 육억 삼천만 원. 전용 면적은 열세 평, 실사용 면적 열여덟 평, 주차 일대 가능. 구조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음식물 분쇄기 옵션. 투룸 구경 가실게요. 신발장은 화이트로 깨끗한 느낌을 주네요. 삼연동 중문 설치가 되어 있어요. 거실 아트윌 부분은 wainscoting으로 되어 있네요. 아트윌 옆에 문이 있네요. 들어가 볼게요. 세탁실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어요. 거실 창문은 사생활 보호를 위해 불투명 가림막이 설치되어 있어요. 거실을 지나 첫 번째 문으로 가볼게요. 방이 나오네요. 하늘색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두 번째 문은 화장실이네요. 옵션으로 무선비데가 설치되어 있어요. 화장실을 나와 첫 번째 문으로 가볼게요. 안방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안방에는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는 문이 있어요. 이중문으로 열고 보여드릴게요. 초록 인조잔디로 깔려있네요. 작지 않은 사이즈예요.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기역자형 주방이에요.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어요. 싱크대에는 음식물 분쇄기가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투룸 잘 보셨나요? 마지막 남은 호실로 테라스가 마음에 쏙 드는 빌라예요. 전화주세요.